CGV도 있네. 오늘 여기서 일해요. 5층. 여긴 아닌 것 같고. 여긴가 보다. 아, 여기 드라이비스. 역시 세종시는 다 임대요. CGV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생기면 망하고. 여기도 임대, 여기도 임대, 여기도 비었고. 아, 어제까지 시커먼 거 없애느냐고 일을 했는데 오늘 또 시커먼 거 깔게 생겼네. 여기에다만 깔면 되는 것 같은데. 헬스클럽 좋네요. 기계들이 다 새 거 같아. 이거 코너비드 뭐 넣어봤자 찌그러지고 별로 안 좋은데, 그리고 모서리도 삐죽해가지고 찍히면은 아프죠? 찍히면 아프지. 아이고, 아무튼 오늘 끝내고 이제 매지만 넣으면 되는데 좀 기다렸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당장 가서 급결부터 하나 사야 되겠어요. 이거 매지 넣는 게 붙이는 것보다 시간이 더 오래 걸렸어요. 안 굳어가지고 저쪽에서 몇 장을 새로 갈면서 매지 넣으면서 왔어요. 데꺼벗고 생겨가지고. 아, 급결을 꼭 갖고 다녀야 되겠어요. 이게 인테리어 이렇게 감 잡는 거죠. 아무튼 끝나긴 끝났습니다. 딸내미들이 옥상 가더니 안 내려와가지고.
씨, 뭐야?
뭐 하고 있어?
깜짝이야.
어? 뭐 하고 있냐고.
아, 깜짝아. 아, 씨, 겁나 깜짝 놀랐네. 아니, 바깥에 무슨 아줌마 소리 나가지고 저.
언제부터 찍고 있었어?
뭐하냐? 유튜브 보냐?
그럼 먹고 싶어.
왜 여기서 이거 보고 있냐?
그래.
안 나오겠지?
아, 그래도 해봐.
오!
아빠 찍었어?
응.
아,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
더 가까이.
아까는 완전 탁. 기다려봐. 오!
어, 저기만 다 그렇게 치지?
저기만 비워놔봐. 저기가 어디쯤이지? 응. 슬로모션 어떻게 하지? 저기 도로 위에 있고.